자, 1192번 보세요. 1192번. 자, 원 위에 두 점이 있는데, 그쵸? 이 원 위에 두 점인데 중심이 얼마야? 0,0. 반지름이 얼마야?
5.
5죠. 됐어요?
네.
네. A점, B점이 0,5고요. 그 다음에 A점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네. A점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원이 움직이는 점 P. 어? 야!
네.
A점, B점은 나왔는데 P점은 안 나왔지?
네.
근데 어디 있는 건 확실해?
원.
원 위에 있는 건 확실하지. 맞지?
네.
그때 넓이의 무슨 값 구하는 문제야?
최대.
최대값. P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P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P점이 이런 데 있을 수 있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이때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까? 자, P점이 여기 있으면 요런 삼각형이잖아요. 맞죠?
네.
P점이 여기 있으면 요 삼각형. 여기 있으면 여기 삼각형. 점점 삼각형을 보시면 이 삼각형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지금 보시면 밑변 AB 길이는 변치 않죠?
네.
높이가 바뀌는, 높이는 삼각형 점 P가 여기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수선되는 요 길이지.
네.
넓이가 최대 구하는 거야, 최소 구하는 거야? 지금 보세요.
최대.
최대. 그럼 높이가 커야 될까, 높이가 작아야 될까?
작아요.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서 수선 내리면 점점 점점 가면 어느 순간 가장 길겠고 수선이 맞아요?
네.
다시 짧아지셔야지. 그 기준이 되는 높이는 반드시 어딜 지날까?
중심.
중심을 살짝 지나겠죠? 이게 바로 최대 삼각형이 되겠네요. 이 삼각형. 여기 점 P. 자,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예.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때 뭐 구하는 문제야? 넓이 구하는, 실제 넓이 구하라 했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뭐 지우고 할까? 왜 그래? 자, 보세요. 지금 어떤 삼각형을 구해야 되냐면 중심을 지나는 요 높이, 요게 최대 높이가 돼서 요 삼각형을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요 삼각형 넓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아요.
자, 밑변 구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반지름으로 볼로 나왔을까? 썸머로 나왔어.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돼. 그리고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니 없니?
있어요.
있잖아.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것 이용해도 돼요. 이걸 다 이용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반지름이 5니까 지금 여기 중심이죠. 여기까지가 얼마입니까? 5cm.
5.
그럼 요만큼 길이를 구해야겠지?
네.
요만큼 길이는 중심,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구하면 되겠죠.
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자, 기울기 얼마입니까?
주구작작 주구작작. 3분의 9니까 3이냐?
네.
y는 몇 x? 3x 플러스 5가 되겠죠. 넘겨. 3x 빼기 y 더하기 5는 제로고요. 자, 원점에서까지 거리, 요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야지 높이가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네, 나누기 하면 끝나.
그래요.
자, 그럼 얼마입니까?
30.
제곱 제곱 루트 10에 주구작작 주구작작 5죠?
네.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10.
얼마야? 2분의
루트 10.
루트 10이 되죠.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2분의 루트 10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지?
네.
자, 이제 하나만 더 구하면 된다. 밑변 구합시다. 밑변. 여기부터 여기까지. 뭐 피타고라스 이용해도 구할 수는 있어요. 사실. 알겠지? 네, 요거 그냥 두 점째로 합시다. 루트 얼마입니까? 9. 맞아요?
네.
9, 9, 81.
81.
9, 뭐야? 90이냐? 90이 얼마야?
3루트 10.
3 루트 10. 자, 이제 넓이 구합니다. 알겠죠?
네.
별거 없지? 마지막은 이제 뭐 중학교 그냥 단순 계산이야. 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분의 1에 곱하기 밑변 3 루트 10 곱하기 2분의 루트 10 더하기 5가 되겠죠. 됐어요?
네.
이 뭐 구하는 문제야? 이것이 a 더하기 뭐랑 같다? A 더하기 b 루트 10과 같다는 거잖아.
네.
이때 a, b 구하는 문제 아니야?
네.
맞아요.
맞죠?
네.
예, 그럼 뭐 전개해볼까요?
네.
먼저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 분자는 4분의 맞아요?
네.
10, 10, 30 더하기 뒤에 거 전개하면 2분의 3, 5, 15 루트 10. 그러면 4분의 30은 2분의 얼마입니까?
15.
15. 그럼 A는 얼마?
2분의 15.
2분의 15. B는 얼마?
2분의 10.
2분의 15. 어? 똑같네. 그치? 그럼 AB 더하라.
네.
AB 더하면 얼마?
15.
15가 정답이다.